우리 정욱진 배우님, 해웅역의 정욱진 배우님의 소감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 또 같이 함께하는 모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모든 분들이 다 너무 정말 너무 좋으시고, 또 이제 무대 위에서 같이 공연하는 배우분들 이렇게 보시면 사실은 각 작품에 한 분씩만 계셔도 <laughs> 정말 그 정말 어, 일당백의 웃음과 모든 것들을 책임지실 분들을 이렇게 한 무대에서 저는 이제 같이 볼 수 있어서 그 가끔 너무 웃기고 <laughs> 너무 그래서 너무 하, 하는 내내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이 마지막 아까 노래 부르면서 또 생각한 게 정말 참 신기해. 아무것도 아닌 마음이 모여서, 그러니까 저희 이제 올라오시면 올라오시고 내려가실 때 보면 그 저희 계단 꾸미고 이런 것들을 저희 배우들이 정말 사실은 다 이제 나가서 보시면 합판 같은 것도 우리 이제 무대 쓰고 남은 것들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매직으로 써서 다 저희가 하나하나 손수 이렇게 만들고 하면서도 아, 이거 좀 너무 아마추어 좀 하면 텐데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얘기를 하면서도 했는데 그런 것들도 생각나고 <laughs> 그, 그, 그걸 하는데 그게 생각나네. 아무튼 그래서 정말 저희 모든 참여하는 모든 인원들이 마음을 써서 같이 공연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사실 공연도 잘 무사히 끝나고 다치는 사람 없이 잘 끝나고, 또 이제 아무래도 자본주의 사회다 보니까 그 스코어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그래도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셨거든요, 회사에서. 그래서 어, 여러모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모든 것들이 또 여러분들의 힘, 힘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어떤 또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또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쿠로이는 또 멀지 않은 때에 또 돌아와서 또 다 같이 이 행복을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막공이신 우리 네 분 배우님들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또 입만 열면 빵빵 터지는 우리 호중이 형님, 혹시 뭐 하신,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직 막공은 아니신데 혹시라도 뭐 짧게나마. 네, 아, 역시 화끈, 화끈하십니다.
내일 할 거예요.
네, 아, 쿠로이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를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모두 진심으로 진짜 행복하게 이 저택에 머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 이렇게 또 이제 이쁜 우리 배우님들 모셔놨는데 그냥 갈 수 없으니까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주신 우리 카메라 이미 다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자, 우리 잠깐 우리 배우님들 한번 모여볼까요? 우리도 한 곳에 잘 모여서 우리 막공이신 분들도 좀 <laughs> 네. 자, 우선 정면부터 보실게요. 네.
알겠어요? 네.
그 친구들이 마지막이에요.
자,
많이 찍어주세요.
감사했습니다. 네.
아, 즐거웠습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네. 자, 이제 왼쪽 보실게요.
아, 내일도 있습니다.
네.
내일.
아이고, 네.
내일도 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내일 또 오시는 분들 계시죠?
네. 네. 자, 이제 오른쪽이요.
아, 오른쪽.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소외되면 안 됩니다.
네. 손도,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네. 자, 이제 위에도 한번 봐주실게요. 네, 아유, 위에도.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위에까지 꽉꽉 채워주시니까 진짜 저희가 너무 진짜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 자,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네. 개인 포즈 하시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아, 좀 아쉬우신가요?
어때? 한 번 더 해, 그럼?
한 십 초만, 십 초만 딱 자유롭게.
공연 한 번 더 해요? 뭘, 뭘 한 번만 해주세요.
갑자기 어떻게 개소리를.
제가 너무, 제가 너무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특별히 부탁했으니까 찍어주세요. 네.
상관계신 한다면서. 오, 아, 해주세요.
네, 잘하긴
한 번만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갑자기요? 처녀 귀신 해주세요.
처녀 귀신.
장군 귀신. 오오오. 네.
전 이걸 좋아하거든요.
매니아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뮤지컬 쿠로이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아직 끝이 아니죠? 네, 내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됩니다. 모두가 쿠로이 저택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손잡고 마지막으로 진짜 진하게 한번 인사할게요. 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